안녕하세요. IM 부동산입니다. 이곳은 강남 최고가 재건축 단지인 반포 주공 1단지입니다. 오늘은 반포 주공 1단지의 재건축 진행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6월 21일에 있었던 반포 1, 2, 4 주구의 조합원 임시총회가 과반수 참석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해 부결되었다는 소식은 이미 전해드렸는데요. 이후 현 조합과 비대위 모두 조용한 상태입니다. 다만 9월 9일로 예정된 재건축 조합장 선임 투표를 앞두고 양측이 치열한 신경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일정은 오는 8월 7일부터 13일까지 후보자 등록 신청, 9월 2일부터 8일까지 사전투표를 실시하고 9월 9일 조합장 선출을 위한 조합총회를 개최하여 합동연설회와 투개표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들어설 재건축 조합 집행부의 주도권을 어느 측에서 쥐느냐에 따라 관리처분계획 총회결의 무효소송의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1, 2, 4주구 관리처분계획 총회결의 무효소송의 진행 상황은 지난 7월 2일 2심 고등법원의 첫 변론기일이 있었습니다. 2심 재판부에서는 1심 소송 결과에 대해 법리적 해석이 필요하다고 밝히고 피고 측에게 8월 31일까지 준비서면을 제출할 것과 원고 측에는 9월 말일까지 준비서면에 대한 반박 자료를 제출할 것을 요구하였으며 다음 변론기일을 10월 15일로 결정하였습니다. 2심 재판 결과는 빠르면 올 연말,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판결이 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반포 3주구 재건축 조합에서는 지난 7월 8일부터 22일까지 종전자산 감정평가 연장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것은 향후 관리처분 계획에 조합원 세대별 권리가액 산정을 위한 기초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상세히 설명드리면 재개발은 시장 군수 구청장이 선정한 둘 이상 감정평가업체에서 평가한 금액을 산술 평균하여 결정하고, 재건축은 시장 군수 구청장이 선정한 1인, 조합에서 선정한 1인이 각각 평가한 금액을 평균해서 결정하는데요. 이번에 실시한 감정평가는 재건축 조합 측에서 선정한 업체에서 실시하였습니다. 향후 서초구청장이 선정한 감정평가업체에서도 현장 조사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난달 한 언론사에서 반포 3주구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금액의 예상치를 발표했는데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은 조합원이 재건축으로 얻은 이익이 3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최고 50%를 환수하는 제도로 반포 3주구의 최대 관심사 중 하나입니다. 이 보도에 의하면 가구당 13억 3천여만 원의 이익이 발생하고 이 중 6억 3천여만 원을 재초환으로 환수하지 않을까 추정하였습니다. 물론 추정치이지만 예상보다 금액이 많다는 반응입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시 조합원 지위 이전에 제한이 있는데요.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일 이후 조합원 지위 이전이 금지되고, 재건축은 조합 설립일 이후부터 조합원 지위 이전이 금지되어 매물 잠김 현상이 발생합니다. 단 예외 조항이 있는데요. 첫째, 재건축은 10년 보유, 5년 거주한 1세대 1주택자는 조합 설립 인가와 상관없이 조합원 지위를 이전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사업시행 인가일로부터 3년 이내 착공되지 않으면 3년이 도래하는 다음 날부터 3년 이상 보유자도 조합원 지위 이전이 가능합니다. 이를 반포 주공 1단지에 대입해보면 1, 2, 4주구는 9월 28일 이후, 3주구는 9월 26일 이후 3년 이상 보유한 분은 아파트를 팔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매도하실 분은 9월 중순 이전에 매도하시고 매수하실 분은 9월 28일 이후에 매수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현재 반포 주공 1단지의 시세는 1, 2, 4주구 32평형은 37억 원 내외, 3주구 22평형은 23억 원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구반포 주공 1단지의 재건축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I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